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평안하십니까? 험한 세상을 순례자로 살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주님 의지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꿀송이보약큐티 2022년 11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순서를 따라서 고린도전서 9장에서 12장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서 12장입니다. 특별히 지난 주일날 레소토의 조엘 세페파 목사님 교회에 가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근데 그 조엘 세페파 목사님이 우리 카프카 신학교에 열심히 나오시고 함께하는 귀한 종인데 한 10여 년 전에 교회를 개척을 해가지고 천막치고 예배 드리다가 막 나무 딱지 같은 좀 그냥 아무 재료나 갖다가 대충 얼기설기 예배당을 지어가지고 어제도 가보니 이번 주일도 가보니까 한 60, 70명 정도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아이들까지 합해서. 그래도 그 영혼들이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예배당을 세워달라고 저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 예배당을 세워야 되겠다. 기도하자 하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마침 한국에서 제 고향 벌교 앞에 고흥이라고 있습니다. 고흥. 그 고흥 출신의 한 여전도사님이 참 하나님 앞에 아프리카에 예배당을 하나 세우고 싶다. 그렇게 해서 우간다에 하나 세웠답니다. 2천만 원을 헌신해서. 근데 이번에 그거 하나 세웠으면 됐지. 또 무슨 여전사님이 무슨 힘이 있다고 또 뭘 보험이 어떠니 뭘 어떠니 해갖고 그런 걸 다 찾아가지고 저희 한국의 <clears throat> 대전에 제가 속한 선교 KPM 본부를 통해서 또 아프리카에 예배당을 하나 세우는데 헌신하고 싶다. 그러셔서 이제 우리 조엘 세페파 목사님의 교회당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로로 16m, 세로로 14m 그렇게 해서 지금 기초를 파고 기초공사 콘크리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예배 모습을 잠깐 보시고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예배 드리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 다 썩어가는 나무로 이렇게 해갖고 예배 드리고 있는데, 이제 예배당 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할렐루야. 꽉 찼네, 꽉 찼습니다.
예, 선교사와 함께 성경 공부를 유튜브를 통해서 하시니까 짬짬이 가끔씩 선교지의 모습도 함께 보시면서 이렇게 하니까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 세상에 전하면서 사는 것이 모든 성도의 사명인데, 이게 참 좋은 것인 줄 압니다. 그리고 제 앞에는 항상 이렇게 종려나무 순이 자라고 있습니다. 작은 이 오동굴 같은 열매 종려나무에서 제가 따갖고 그것을 100일 이상을 우측에 뿌리를 내리게 하얀 콩나물처럼 뿌리가 나도록 해갖고 그것을 땅에 흙에 심어갖고 이렇게 예쁜 순이 자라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 큰 성경에 나오는 종려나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큰 나무도 이게 처음에는 작은 순 하나로 시작해서 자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선교지에서 평생을 걸고 평생을 걸면서 함께 살면서 서두르지 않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늘 기도에 힘쓰면서 살다 보면 주께서 자라게 하시고 주께서 부흥시키시고 주께서 열매 맺게 하시고 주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그 마음을 담아서 제가 아름다운 꽃보다는 저도 꽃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볼품없는 것 같아도 종려나무 순을 함께 소품으로 우리 성경 공부에 항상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clears throat> 9장에서 12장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특별히 12장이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한국 번역에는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합니다. 문장을 일단 존칭으로 바꿔야 된대요. 듣고 보니까 이런 성경학자들의 말을 듣고 보니까 대체나 일리가 있다 싶어요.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공적인 <clears throat> 첫 번째 편지를 보낼 때 이런 어투로 보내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반말을 하지 않았을 거다 하는 거죠. 성도들을 향해서 공적으로 좀 더 공손한 어투로 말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신령한 것, 이게 헬라어로 πνευματικόν이라고 합니다. πνευματικόν인데 이 πνευματικόν이라는 것은 신령한 것 이렇게 번역하기보다는 좀 더 현대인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clears throat> 좀 더 맞게 번역을 한다면 신령한 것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영적인 것으로 바꿔야 한다고 합니다. 신령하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우리가 뭔가 평범하지 않은 비범한 능력처럼 들리잖아요. 그리고 산신령의 도술이 연상이 왔다, 신령하네. <laughs> 그리고 교회에서 이렇게 뭐 도사처럼 아따 저 교인은 겁나게 신령하단께. 왜? 막 방언을 막 유창하게 방언으로 기도해. 그렇게 신령하지. 엄마. 그러면 그 은사 받은 사람만 신령하고 다른 은사 받은 사람은 안 신령하대요? 그런 오해를 우리가 주기가 쉽다 이 말이죠. 루터는 이 πνευματικόν을 번역할 때 영적인 선물, 영의 선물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프뉴마티콘, 즉 신령한 것이라고 번역된 이 영적인 것은 어떤 영적인 선물은 특별한 능력이라기보다 특별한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일반적인 모든 은사, 카리스마를 가리키는 거죠. 그 카리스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울은 4절, 12장 4절 이하에서 거론합니다. 말하자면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신학자 교수님들 계시잖아요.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 이런 등등이 카리스마, 신령한 영적인 은사들이죠. 예. 그러니까 다 이런 은사들이 특별하게 어떤 성도에게 성령께서 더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2장 28절 이하에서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 행하는 자, 신유, 봉사, 행정, 방언, 통역 등입니다. 예. 교회의 모든 업무는 다 프뉴마티콘, 다 신령하고 영적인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이렇게 지금 선교지에서 함께 동역하고 있는 우리 김병삼 선교사님, 이은경 선교사님 부도 보면 나름대로 하나님이 그 신령한 은사를 주셨는데 그 행정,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모든 일을 잘 꼼꼼하게 계획하고 이런 진행하고 하는 그런 은사가 있어요. 봉사. 우리는 근데 교회 안에서 이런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나 선지자나 이런 행정이나 섬김 이런 것은 별로 신령하다고 생각을 안 하고 꼭 무슨 예언을 해불고 방언을 하고 병 고치는 신유의 그런 은사만 꼭 우리는 신령하게 생각하고 대단하게 생각하는 잘못된 관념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오늘 고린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좀 많은 분량을 들여서 설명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까지 무려 3장에 걸쳐서 강론을 하는 거죠. 그만큼 중요한 주제이기도 하고 또 그것이 고린도 교회에 큰 문제가 되어 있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12장은 은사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을 하고 있고 14장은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특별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13장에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 문제로 많은 싸움과 분열과 위기가 있어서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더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에 부흥을 시키고 교회에 덕을 세우고 이래야 될 건데, 교회에 덕을 세우지 못하는 그런 은사주의에 매몰돼 버리면 그게 이제 오히려 그것이 더 문제가 돼버리고 사탄에게 역이용당하고 그게 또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교회를 시끄럽게 만든다. 그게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한테도 늘 주의를 기울여 저를 훈련시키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녹수야, 너 교만하면 안 된다. 저를 쿡쿡 발로 밟으시고 찌르시고 행여나 교만해서 바람이 들면 사람이 공중으로 떠불잖아요. <laughs> 날아다니게 불잖아요. 살짝 그럴까 봐서 쿡쿡 찔려서 바람 들지 못하도록 땅에 충분히 땅에 현실에 충실하고 겸손하고 정말 자신을 죽이고 오직 주님만 나타내고 다른 사람을 기이 여기고 다른 은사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심령의 밭이 되도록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는데 중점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한테도 그러겠죠. 네. 아무리 좋은 은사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교회에 덕을 세우고 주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고 교회에 오히려 문제거리가 된다면 그게 좋은 게 아니죠. 예. 그래서 참 분열과 반목과 다툼과 고소 고발과 부도덕한 일들과 이런 것들이 고린도 교회에 그렇게 일어나서 정말 젖비린내 나는 어린 아이처럼 대할 수밖에 없었다고 바울이 말하면서 왜 성숙하지를 못하냐? 왜 그렇게 애기들 같이 자기만 알고 자기 잘난 줄만 알고 덕을 세우지 못하고 성숙한 신앙이 없느냐 하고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은사가 너무 많은 교회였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자기들도 모르게 교만해졌는지 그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도 바울을 비난하고 바울의 리더십을 거부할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고린도에 가고 싶었지만 바울을 비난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을 읽어보면 바울의 편지는 힘이 있으나 직접 대하면 볼품도 없고 말도 시원치 않다 하는 식으로 바울을 폄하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는 거죠. 바울의 이런 여러 가지 약점을 그들이 막 비방하면서 바울의 리더십을, 그 권위를 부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고린도 후서를 읽으면 바울이 자기 자신의 사도권과 그런 것을 방어하는데 고린도 후서의 많은 분량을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사가 좋은 것 같지만 그것을 잘 감당하지 못할 때는 이렇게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자기 잘난 맛에 살다가 오히려 교회를 혼잡스럽게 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다. 그게 고린도전서에서 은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극히 경계하고 책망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바울의 관심은 은사에 대한 분별력과 과도한 은사주의에 빠지는 것에 대한 경고이죠. 마귀 사탄인도 얼마든지 무슨 영적인 비슷한 막 그런 은사 비슷한 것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도요, 이 사탄이 주는 귀신 방언도 있대요. 어떤 사람 막 개구리 우는 방언도 하잖아요. 아니 그냥 근데 그렇게 하면 자기가 신령한 것 같다 이거예요. 아니 그냥 알아듣기 쉽게 주님 앞에 겸손하게 구약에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까지 대면했던 그런 신령한 모세 같은 사람이 구약 어느 본문에 막 알아듣지도 못한 개구리 같은 소리를 합니까? 분명하게 자기 의사를 담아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40일 금식하면서 만났을 때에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알아듣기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 이 백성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예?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막 자기도 알아듣고 하나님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분명한 말로 진실하게 담백하게 기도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모세를 신령하지 않다 그럽니까? 방언으로 기도 안 해서 뭐 은혜가 없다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은사를 정말 성령으로 주셔서 내 혀를 돌려서 그렇게 기도하게 하신다면 뭐 그렇게 기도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그것만이 확 성령이 나타나고 성령이 역사인 것처럼 신령한 것처럼 오해하거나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고 헌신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이 시대의 역사의식을 갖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게 더 귀한 거 아닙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예. 안 그렇습니까? 막 방언 은사도 있고 예언의 은사도 있고 막 신유 은사도 있는데 영 성격이 그냥 개떡 같고 막 건다. 엄마? 그게 뭐가 좋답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 신앙 좋다고 나중에 평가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은사를 개인의 능력이라든지 재주나 탤런트나 그런 업적, 자기의 그런 대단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필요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사람에게 그때그때 나누어 주시는 것이 은사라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12장 4절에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님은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고 말합니다. 한 성령, 한 주 예수 그리스도, 한 하나님이 각양의 신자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나누어 주셔서 주님의 교회를 봉사하고 섬기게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은사 문제를 11절에서 12장 11절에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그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시는다. 예. 바울의 이 은사론이 교회의 일치를 위해서 또 세상의 일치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이미 종교개혁자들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업이라는 것을 봅시다. 직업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소명인데 성직과 세속직이 구별되지 않습니다. 예. 목사님은 신령하고 세상에서 일하는 집사님은 안 신령하다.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파트 경비원이나 그 신학자나 기업 총수나 말단 직원이나 다 소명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모두가 다 거룩하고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를 읽으면서 내가 갖고 있는, 내가 받은 은사만이 특별한 것으로 여겨서는 결코 안 됩니다. 성령 안에 다양한 은사가 있음을 인정하고 우리가 서로 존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저는 사과를 먹을 때는 사과를 만드신 하나님, 저는 배를 먹을 때는 와, 배를 만드신 하나님, 수박을 또 국에다가 깔치국에다가 끼려 먹으면 또 호박이 맛있고, 수박을 그냥 시원하게 먹을 때는 또 수박이 맛있고. 근데 여러분, 수박이 예를 들어서 호박한테 야, 이 못난 놈아, 호박한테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그러면서, 응? 똑같은 박이라도 나는 니하고 비교가 안 돼. 수박이 훨씬 낫지. 이렇게 까불다가는 깔치국 끼릴 때 수박 넣고 끼립니까? 어머, 맛없어요. 못 먹어요. 호박을 넣고 끼려야지. 또 늙은 호박이 생긴 것은요, 노랗게 생겼어도요, 사람이 몸이 부어있을 때 호박을 참 이렇게 요리해서 잡수면요, 붓기가 사라집니다. 수박이 시원하니 묵기는 좋아도 호박이 필요할 때도 많은 거예요, 여러분. 사과가 지가 맛있다고 배를 무시할 수 없는 거죠. 사과는 사과대로, 배는 배대로 다 독특한 맛과 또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남보다 좀 월급을 덜 받을 수도 있고, 돈을 덜 벌 수도 있고, 좀 더 가난할 수도 있고, 좀 더 코가 낮을 수도 있고, 조금 눈이 찢어지고 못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것을 우리가 내가 받은 것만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거나 교만에 빠질 수는 없는 거죠. 모든 사람이, 모든 은사가 다 귀한 것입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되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맞습니다. 주님, 우리가 나도 모르게 교만해질 수가 있사오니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는 참 겸손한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떤 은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인격이며 삶이며 생활이며 헌신이며 섬김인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